2019학년도 한빛중학교 주요문항 서술형 해설을 시작할 텐데 여기 1번 문제 봅시다. 이거는 당연히 알 수 있겠죠. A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인 걸 알 수 있으니까 당연히 이 두 반원의 합이 이게 되는 거죠. 왜? 실제로 얘를 이제 절반 2분의 A의 제곱 이렇게 식을 써봐도 알 수 있다. 어렵지 않았던 문제죠. 그 다음 2번 문제도 어렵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 세 변의 길이를 ABC, 뭐 CDF, CDE로 잡은 다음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은 요 C제곱을 구할 수 있고 요 C제곱을 이용해서 B제곱도 구할 수 있을 거니까 딱히 이야기할 거리가 없겠습니다. 3번 문제 보겠습니다. 3번 문제는 어렵지 않은 게 그냥 쭉쭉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30도면은 이쪽이 30도, 여기가 120도, 그러면은 여기가 30도야. 이게 90도니까 삼각형을 이렇게 보면 되죠. 그러면 2등분 삼각형인 거니까 150을 2로 나누면 되겠죠. 이게 이렇게 다 합쳐서 180인 거니까. 그 다음에 4번 문제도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OA랑 OC의 길이의 비가 3대 7이다. 근데 문제에서 OCD 요 오른쪽 요만큼의 넓이가 9면 반대쪽 얘 당연히 9가 되겠지. 그 이유도 알겠죠. 왜냐면은 지금 삼각형 ABC랑 지금 DBC가 지금 넓이가 똑같기 때문에 거기에 색칠되어 있는 부분을 뺀 나머지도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다음 어렵지가 않은 게 지금 이 삼각형이랑 이쪽 색칠한 삼각형이 지금 높이 B를 공유하고 있고 얘를 밑변을 봤을 때 밑변의 길이의 비가 결국엔 넓이의 비가 되겠죠. 높이가 똑같으니까. 비례식을 이용해서 3대 7은 9대 X다. 그래서 답이 21 제곱센티미터. 그 다음에 5번 문제도 얘를 A6 용지에서 A11, A6 용지에서 A11 용지의 가로 닮은 비를 구하시라고 했는데 얘를 그냥 막 하나 접을 때마다 넓이의 비가 이제 넓이가 절반씩 내려가는 거니까 뭐야 이거 하다 보면은 뭐야 제곱수가 안 나오는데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얘를 어떻게 생각하는 게 좀 빨리 푸냐라고 이제 고민해 봤더니 지금 결과적으로는 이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야. 이 숫자 물론 짝수에서 시작해서 홀수로 끝난다는 건 중요하겠지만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은 A4 용지 숫자를 두 개 내려서 A4 용지에서 A9 용지를 비교하는 것도 사실상 똑같은 이야기다라는 얘기지. 그치? 그 상황이 계속 유지되고 결국에 우리는 그 비율을 구할 거니까. 자, 그럼 A4 용지 여기 주어져 있단 말이야. A4, A9 용지는 요만큼 잘랐을 때 여기가 A9 용지가 되지 않을까요? 거기가? 자, 가로의 닮은 비를 구하라고 했단 말이야. 가로의 닮은 비. 체크해보면은 이게 보세요. 얘는 반의 반의 반인 거죠. 반의 반의 반. 8분의 1이네. 따라서 8대 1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6번 문제도 이거 어렵지가 않은 게 저번 문제 거의 여러 번 했었죠, 이거. 접었으면은 여기가 애초에 60도고 나머지 거를 동그라미 X 잡았을 때 동그라미 X가 120인 거니까 왜 당연히 동그라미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평각 180이 되려면. 그러면은 당연히 A의 닮음이 될 거고, 구하라는 게 지금 AF의 길이를 구하라고, AF의 길이는 요만큼의 길이는 접었으니까 지금 EF의 길이랑 똑같을 거고, 그러면은 여기가 8인가 여기가 8인 것도 알 수 있겠지. 평면이 14cm인 상황에서 지금 진행이 되는 건데, 다시 이야기해서 EC의 길이 5cm를 깔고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자, 구하라는 게 지금 이쪽이란 말이에요, 지금. 여기 EF. 그럼 생각을 해보는 거야, 지금. 세모 X 동그라미 순으로 지금 비례식을 쓸 건데, 세모 동그라미 X 순으로 지금 9대 8이잖아. 세모 X 동그라미 순이구나. 잘못 세모 X 동그라미 순으로. 세모 X 동그라미 순. 이렇게. 세모 X 동그라미 순. 이렇게 비례식을 쓸 거야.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6과 8인 거니까 3대 4잖아. 그래서 3대 4는 5대 X다를 가지고 X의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7번 문제는 딱히 이야기할 게 없는데 알아서 해보세요. 이거는. 이상하면 질문하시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8번 문제 봅시다. 8번 문제는 이게 이거 다시 할까 이거? 지워버리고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거 증명도 여러 번 했을 것 같긴 한데 얘의 연장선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만큼 얘의 연장선을 잇겠습니다. 얘를 H로 잡았을 때 BD의 길이를 구하셔 했는데 평행으로 평행선을 그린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얘네 둘이 엇각이고 얘네들이 동위각. 그래서 길이가 같아서 이만큼 24란 말이에요. 요 노란색이랑 저 바깥에 있는 요 파란색이 있지? 이게 닮음인 거예요. A의 닮음이 되겠죠? 자, 구하라는 건 BD잖아? 자, 그래서 식을 한 번에 쓰면은 여기 대 여기는 여기 대 여기 대. 그래서 그렇게 식을 세운 거지. 근데 이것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어떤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되냐면은 이렇게 평행선이 있었을 때 원래는 삼각형끼리 비례식을 쓰면은 이게 쪼개질 수가 없단 말이야. 빗변 대 빗변, 이쪽 변 대 이쪽 변 해야 되는데 얘를 왜 쪼개서까지 이야기할 수가 있냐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그어버리면은 이 두 삼각형이 다시 닮음이라고. 그래서 여기 대 여기는 여기 대 여기인데 요 길이가 요 길이므로 마치 끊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계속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한 거다. 이것도 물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9번도 이거 알아서 해보세요. 이거 딱히 어려운 내용이 아닌 거니까 그 이유도 물어볼 거니까 이유도 한번 잘 써보시고. 그 다음에 10번 문제도 딱히 어렵지가 않으니까 안 되는 게 있으면 질문해보세요.